자, 사 번 글 갑니다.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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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안 했다, 이거 안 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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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했다. 자, 주어 동사 삽입절 뒤에 that 나오는 거죠. 누구도 부인할 수는 없어요. that절의 내용을. 오케이. 주어 동사 that절. 그 다음에 삽입절. 까먹지 마시고 집중해라. 두 번째 됐어. 자, 이제 사 번 글 갑니다. 몇 개나 있어? 어머, 팔 번까지 있어요? 환장하겠네. 다음 시간에 육 강 생략하고요. 주말에. 그 다음에 음, 칠 강에 해당되는 거 몇 개 보고요. 바로 팔 강 들어갈 거야. 알았어요? 그러면 주말 동안 칠, 팔 이렇게 어느 정도는 범위까지 끝내고 어, 다음 주 제가 연락을 드릴게요. 화요일 날. 남고만 와라, 요거만 와라. 알았지? 이렇게 갑니다. 트라우마가 뭐야? 정신적 외상이죠. 에, 어, enormous, 엄청난. 인사이트, 통찰력. 컨트라스트, 대조, 차이, 대비. apparent, 명확한, 명백한. profound, 심오한. intensely, 강렬하게, 열심히. hectic, 분주한, 몹시 바쁜, 이런 뜻이야. hectic. 이런 단어 있으면 안 돼. 지금 외워버려야 돼. 알았습니까? 음, 자, 갑니다. 다시. 트라우마 뭐라고? 정신적 외상. 아줌마 외상으로 돼요? 그거 아닙니다. 상처에 상처. 자, enormous. 히히, 그냥 갑시다. 자, 엄청난. 자, 그 다음에 인사이트 뭐예요? 통찰력입니다. 그 다음에 컨트라스트, 대조 대비. 오케이. 그 다음에 apparent, 명확한, profound, 심오한, intensely, 열심히, 강렬하게, hectic, 겁나게 바쁜, 여러분들의 지금 삶, 그쵸? 바쁘죠? 어? 예. 오늘같이 좋은 날. 도서관에서 공부도 해야 되고, 단어도 외워야 되는데, 싸돌아다니라고 바쁘죠. 뭐 이런 거예요. 자, 몹시 바쁜 그런 겁니다. 됐죠? 연애는 그래서 해로운 거예요. 음. 자, 절대 헤어지지 마세요. 알았죠? 수능 끝나고 헤어지세요. 수능 끝나기 전에 헤어지면요, 안 됩니다. 왜냐면 수능 끝나기 전에 헤어지잖아. 그럼 한 달 타격을 입어요. 누가 찾든 간에. 대부분 여자가 채이더라고요, 보니까. 아니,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보니까요. 내가 그랬잖아. 남녀의 사고 차이가 이렇다고. 봐, 처음에 연애할 땐 이래. 내가 왜 고딩들의 어떤 이성교제를 왜 반대를 하냐면 지금까지 잘 끝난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그렇다고요. 어떻게 되냐면 고삼 때 되게 바쁘단 말이야, 아이들이 서로. 연락 잘 주고받는다고. 카톡 카톡 까똑 까똑 주고받는다고. 그런데 남자든 여자든 간에 공부를 막 하고 있어. 남자가 수학 문제를 막 풀고 있는데 여자친구가 까똑 까똑 거리는 거야. 그럼 문제 풀다가 답장하고 문제 풀다가 답장하고 짜증이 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문자 딱 보내줘. 야, 공부 좀 하자.
그런다니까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야, 우리 당분간 만나지 말자. 나 공부할 시간 없다. 남자애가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애는요. 자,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이러면 난리가 나는 거죠, 이제. 왜? 사고에 차이가 난다고. 여자는 문자 보내면서도 공부가 가능해. 남자는 하나만, 하나밖에 못하는 이 미련한 동물들이라고, 남자들은. 그러니까 공부하다가 문자 보내고 공부하다가 문자 보내고 정신이 완전 팔려가지고 공부가 안 되는 거예요. 여자들은요. 공부하다가 음 풀었어? 문자 보내고 공부하다가 이게, 이게 된다고. 남자는 안 돼. 그러니까 백 퍼센트 여자가 채요. 알았어? 자, 그러니까 농담이고요. 농담이라고요. 지금까지 내가 다, 내가 봤던 커플들은 다 남자가 먼저 이별 통보를 했다고, 여자애들한테. 진짜 웃겨. 그래놓고 뭐라 그러는지 알아? 나중에 서로 욕해. 야, 나중에 서로 욕해. 수능 끝나고. 자, 그리고 엊그제 왔었, 어, 얼마, 졸업한 애가 왔는데 다시 만났대. 수능 끝나고. 헤어져 놓고. 그리고 다시 깨, 깨진 거야.
뭐야?
겁나 웃겨. 그게 왜 그랬냐 그랬더니 이제 대학을 갔잖아, 서로. 대학을 갔잖아. 사실 남자가 문제라고요. 대학을 가가지고, 아, 막 만나, 만나다 보니까 별론 거야.
어, 쓰레기다.
음, 그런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딩들의 연애는 절대로 오래 못 갑니다. 그러니까 적절하게 마음속으로 한켠으로는 준비하고 있어. 알았지? 어, 자.
나 학교를 준비하고
<laughs> 물론 선생님도 열여덟 살 때 만나가지고 스물여섯 살 때까지 연애를 하긴 했지만, 그래서 고딩들의 이성교제가 아주 형편없다 이건 아니지만, 나는 정말 말씀드리면 스무 살 때부터 연애 시작했어요. 성인이 되고 나서. 걔랑 고등학교 때는 그냥 펜팔 편지 주고받고 일 년에 한 번 얼굴 보고 그게 땡이었고, 스무 살 때 왔길래 내가 프로포즈를 해서 연애를 시작했다고. 스물한 살 때 처음 손을 잡았고 스물두 살 때 첫 키스였어. 단계를 밟았단 말이야, 얘들아. 우리 때는 그게 있었어야. 뽀뽀까지 엄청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요. 서로 눈치 보면서 재면서. 참 진짜. 안 믿죠? 안 믿지? 음, 자, 갑니다. 뭐가 아니야, 썩을놈아. 알았어. 스물한 살 때 첫 키스. 자, 보자. <laughs> 뭐가 일 년 만에 첫 키스, 뭐, 왜?
쌤이 그냥 이상한 거 아니에요?
내가 이상하다고? 아니야. 우리 때는 그랬어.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이 단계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손잡고, 바로 뽀뽀하고 이런 게 없었어요. 진짜 지금 옛날에 만약에 요즘처럼 그러면 큰일 나요, 진짜로.
얼, 언제적이야, 진짜.
어, 저기 원시시대, 선사시대죠. 아무튼 간에 빨리 보세요. 아주 여러 번 시끄럽다. 조용히 안 하냐? 이것들이 왜 떠들어? 자, 보자. 우리의 위대한 성장의 기간들은 옵니다. 뭘 통해서 오냐면 경험이라는 것을 통해서 와요. 음? 여러분들이 곧 이별의 경험, 이런 이별의 어떤 통증, 아픔의 경험, 오케이. 이걸 통해서 우리의 엄청난 성장 시기가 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빨리 크려면 빨리 헤어져. 아무튼 그런 거죠. 우리의 엄청난 성장의 기간들은 옵니다. 뭘 통해서? 고통의 경험을 통해서 온다는 얘기지. 이게 주제야.
나는 뭐에 대해서 쓸 것이다. 고통을 통한 우리의 정신적인 또는 영적인 그런 어떤 성장 얘기를 하는 거죠. Those of us. 저처럼 스물여섯 살 때 채이면 스물아홉 살 때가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삼 년. 너무 얘만 바라보고 살다가. 맞잖아요. 정신 못 차려요, 진짜로. 삼 년, 한 이 년, 삼 년 가까이 정신 못 차리고 살았어요, 진짜. 아무나 막 만나고, 정말. 근데 그게 도움이 되지 않더라 이겁니다. 갑니다. 우리들. 우리 누군데요? Have experienced a dark time. 어두운 시기를 경험해왔던, 계속해서 경험하고 있는. 그쵸? 어, 우리들이에요, 우리들. 경험을 하고 있는, 계속이잖아. 계속 경험을 하고 있는 우리들이란 말이에요. 어두운 시기를. 삶에서. 뭘 통해서? 심각한 질병 또는요, 감정적인 외상, 정신적 외상. 이런 걸 통해서 어두운 시기를 계속 경험하고 있는 우리는, 우리는 알아요. 이제 동사가 나오죠. 이렇게. 주어, 후치수식, 여기까지 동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니네들 항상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those 이거 복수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당연히 have 나와야 되고, 알겠지? 그 다음에 한 번만 얘기합니다. 제일 많이 시험에 나오는 것은 수일치예요. 두 번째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건 뭐라 그랬습니까? 동사 생김새입니다. 얘는 어디에 나와도 니네가 답을 맞출 수 있어야 돼요. 어느 문제에 나와도. 알겠냐? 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자리에 to부정사나 동명사를 쓰면은 안 된다는 뜻이에요. 알았습니까? 자, 우리는요, 어떤 우리, 누군데 우리가 경험을 해오고 있는 애들이라고 어두운 시기를 우리의 삶에서 뭘 통해서 심각한 질병이나 감정적인 트라우마를 통해서 경험을 했던, 해오고 있는 우리는 알아요. 기회를 알아요. 기회. 어떤 기회? 그것이 가져다 주는 기회죠. 여기서 it이 뭔데요? A dark time? 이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이거 또는 이거 각각을 나타내도 상관없겠고요. 아셨죠? 심각한 질병 또는 정신적 트라우마. 이것이 우리한테, 우리한테 가져다 주는 기회를 안다라는 거죠. 오케이? 음. 그쵸? 어. 뭘 위해서 가져다 줍니까? 엄청난 지혜와 통찰력. 그쵸? 엄청난 지혜와 통찰력을 그것이 우리한테 가져다 주는 것을 우리는 알죠. 맞아? 우리예요, 우리. 어두운 시기를 경험해오고 있는 우리는 삶에서 뭘 통해서? 심각한 질병 또는 정신적 트라우마를 통해서 삶에서 어두운 시기를 경험해오고 있는 우리는 알아요. 기회를 압니다. 이런 어두운 시간들이 우리한테 가져다주는 지혜와 통찰력을 위해서 우리한테 가져다주는 그런 기회를 알수, 알고, 알 수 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고 뒤에 목적어가 없지 않습니까? 가져다주다 무엇을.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있었겠고 여기. 그치? 음.
자, 주제 나왔어요. 인간의 성장은요, 어두운 시기를 통해서 가능하다 이겁니다. 맞냐? 음, 그런 거예요. 오케이. 갑니다. 자, sometimes we have to experience the contrast of darkness in order to find the light. 보세요. 때때로 우리는요, 우리는 경험을 해야만 합니다. 뭐를요? 어둠의 어떤 색채, 어둠의 뭐랄까? 그 뭐였니? 대비? 어둠의 대비? 이거를 경험을 해야 돼. 왜요? 왜? 발견하기 위해서입니다. 뭐를요? 빛을 발견하기 위해서. 어둠을 알아야 우리가 빛을 찾을 수 있지 않습니까? 깜깜해야 빛이 보이잖아. 맞지? 야, 환한데 빛이 보이냐? 우리가 환할 때는 빛이라고 인식을 못 하잖아. 깜깜할 때, 어, 저기 빛이 보여. 그러잖아. 밤에 산에서 너희가 길을 잃었어. 근데, 어, 저기 집이 보인다고 불이 켜져 있으면. 그걸 집이라고 오인하잖아. 맞지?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통을 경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희망이나 이런 걸 찾으려면 비유적 표현이 되는 거고. 오케이. 정말로 there are lessons, 교훈들이 있습니다. Within our lives, 우리의 삶에는요. 이 교훈이 어떤 교훈입니까? Maybe much more apparent in the darkness of our despair. 자, 이 교훈들은요, 훨씬 더 명확해지죠. 교훈들이요, much more 비교급 강조 표현 나왔죠? 또 비교급 강조예요. 대세 선행사가 lessons라고요. 이 교훈들이 훨씬 더 명확해집니다. 어둠 속에서, 우리의 절망의 어둠 속에서. 자, 다시요. 참으로, indeed, 정말로 교훈들이 있어요. 우리의 삶 안에는요. 그런데 이 교훈들은요, 훨씬 더 명확해요. 어둠 속에서, 절망의 어둠 속에서. 왜냐하면 우리가 포커스, 집중하죠. 초점을 맞추죠. 더 강렬하게. When there are fewer things to see. 우리가 볼 것이 거의 없을 때. 그쵸? 거의 없다는 뜻이잖아요. 우리가 볼 것이 거의 없을 때, 맞죠? 우리는 더 강렬하게 초점을 맞추고 집중을 하게 되는 거죠. 잘 안 보여, 뭔가. 뭔가 잘 안 보여. 그리고 완전한 집중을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맞죠? 오케이. 음. 그래서 우리의 절망의 어둠 속에서 뭐랄까, 이런 삶의 교훈들, 이것은 훨씬 더 명확해지고 명백해진다는 얘기가 되죠. 누구나 실수하고요, 아픔을 겪으면서 성장하는 겁니다. 어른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육십 대 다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겪으면서 성장합니다. 그런 거죠. 됐어요. 말하고자 하는 요지는 알겠죠? 제목. 어? 어둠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한다. 고통을 통해서 성장한다. 자, it is walking into a dark room. 이것은 마치 어두운 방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과 같다. Like가 전치사니까 walking 썼어이. 이것은 어두운 방 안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다.
걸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두운 방으로. 처음에는요, we can see nothing. 우리는 아무것도 볼 수 없어요. 하지만 after our eyes, 우리의 눈이 have had a chance, 기회를 가지고 나서 to refocus, refocus, 재초점을 맞출 수 있는, 다시 초점을 맞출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나서 이거죠. 오케이? 음? 희찬이가 잘 때 항상 내가 불을 끄고 나오거든요. 그리고 우리 아들은 뭐가 그렇게 무서운지 안방문을 반 이상 열어놓게 해요. 그래서 밖에서 엄마 아빠가 떠드는 소리를 자기가 들으면서 안정감을 느끼면서 잠을 자, 자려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문을 열어놔요. 근데 자꾸 우리의 대화를 얘가 참견을 해서 문제입니다. 자기야, 너 한 거 알아? 했더니 아빠 그건 그거 아니고요. 넌 잘하고 막 이러면 맨날 이런다고요. 네? 불을 되게 귀여워하는 짓이, 그죠? 열두 시까지 안 자고 막 그래요. 난리 났어 지금. 아무튼 불을 끄고 딱 나오면 제가 보는 게 힘들어. 아무것도 안 보여 진짜. 처음에 그래요. 근데 조금 지나고 나면 이제 우리가 사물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죠. 그게 refocus야. 보세요. 어두운 방에 걸어 들어가는 것과 똑같아요. 처음에 우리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하지만 우리의 눈이 have had a chance to refocus, 다시 초점 맞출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나서 우리는 begin to see, 보기 시작합니다. 어떤 특정한 물건들을 그 방에 있는 even through 무엇을 통해서 even though 미안해 even though인 것 같은데 네, even though 오타예요. 비록 그 방이 여전히 어두울지라도 이렇게 되죠. 방이 여전히 어두울지라도 우리는 특별한 물체를 보기 시작하는 거죠. 왜? 우리의 우리가 처음에는 아무것도 볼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의 눈이 have had a chance, 기회를 가지고 나서 다시 초점 맞출 수 있는 우리는 특정한 물체들을 보게 되죠. 방에 있는. 비록 그 방이 여전히 어, 어두울지라도. 마찬가지로 글 참 길다, 그지? We can have some very profound insights about areas. 우리는 마찬가지로 우리는 음, 어떤 아주 심오한, profound, 중요한 insight, 통찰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떤 영역에 대해서. 어떤 영역? 우리의 삶의 어떤 영역. 그런데 이 사, 영역이 어떤 영역이냐면 필요로 하죠. 그럼 life 꾸미는 거 아닙니다. 왜? 만약에 life가 선행사잖아. 그럼 needs 써야 돼. 그렇잖아. 그러니까 복수가 선행사이므로 이렇게 되겠죠. need. 그쵸? 자, 마찬가지로 likewise 연결사 신경 쓰셔야 될 것이고 모르면 골치 아프고 마찬가지로 우리는 매우 심오한 중대한 통찰력을 가지게 돼요. 그런 어떤 영역에 대해서 우리의 삶에 어떤 영역이냐면 need improvements, 개선을 필요로 하는 우리가 are quietly lying, 조용히 누워있는 동안에 in bed, 침대에 뭐 하면서 회복하면서 회복하면서 from an illness. 질병으로부터 회복하면서 우리가 조용히 누워있는 동안에 개선을 필요로 하는 우리 삶의 어떤 영역에 대해서 우리가 상당히 심오한 통찰력을 갖게 된다는 거죠. 아파서 누워있는 그동안 삶에 대한 인생에 대한 고찰을 해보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까지 뭘 했지? 뭘 잘못했지? 아니 뭘 잘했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그런 기회를 갖는 거죠. 다시 내가 나간다면 뭘 할 수 있을까? 이런 거, 뭘 해야 될까? 이런 것들을 고찰해보는 거죠. 저는 아직도 아파서 누워본 적이 딱 한 며칠, 이제 위, 위궤양이 너무 심해서 병원에 한 사 일, 사 일인가 입원해 본 적이 있고, 어, 맹장 수술하느라고 하루 입원해 본 적이 있고, 이틀, 이틀. 치질 수술해가지고 하루 입원해 본 적이 있고, 그래요. 왜요? 참, 더 있고 싶었어요, 사실은요. 근데 쫓아내요. 그냥 집에서 해도 된다고. 미친 줄 알았습니다, 진짜. 그 다음 주에 제 생일이었거든요. 사람들이 축하해준다고 모였어요. 저 무릎 꿇고 음식 먹었습니다. 앉을 수가 없어서. 진짜? <laughs> 자. 니네 해봐, 새끼들아. 얼마나 힘든지 그게. 자, 해봐. 조용히 해. 시끄러. 자, 우리가 조용히 누워있을 때 이것도 예, 이것도. 자, 민경이한테 묻겠습니다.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어? lie. 자, lie가 자동사로 뭔 뜻이지, 민경아? 고민하지 마.
거짓말하다.
아이 말고.
놓다. 아니, 눕, 눕다.
또, 또, 민경아, 네가 생각해. 놓다 말고.
그거 아니잖아?
놓다 말고.
쌓다?
아니, 놓다 쌓다 말고, 임마. 놓이다, 놓여있다.
어.
아, 도대체 언제까지, 언제까지? 얘 과거 뭐야?
놓다도 저기예요? 자동사.
과거가 뭐냐고요? <laughs> 내가 그랬지. 한 번 제대로 못 외우면 고삼까지 간다. 그랬지, 내가. 야, 정보희.
아, 나타.
얘 뜻이 뭐야? 또,
놓다.
또.
사타.
얘 과거 뭐야?
데이드.
과거 분사.
데이드.
어. 항상 여기서 막히는 거야. 눕다, 놓여있다. lie, 자동사, 눕다, 놓여있다. 그쵸? 수능 볼 때 나와라. 아주 그냥, 씨. 자. <laughs> 넌 또 틀려와라. 아주 그냥 알아서 해. 자, 조용히 누워있는 거니까 lying 써야 된다고. laying 쓰지 말라고, 이거. 알았어요? 이럴 때, 어? 개선이 필요한 어떤 우리 삶의 영역에 대해서 심오한 통찰력을 갖게 되는 거고, 또 away from our hectic daily routines, 벗어나 있을 때란 얘기예요. While we are away from이라고. While, while we are 여기 있었다고 치라고.
우리가 벗어나 있을 때란 얘기예요. 우리의 바쁜 일상 생활에서 daily routines 일과 일과 매일매일 일과에서 우리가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어떤 개선이 필요한 우리 삶의 영역들에 대한 통찰력을 우리가 얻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너 바쁘게 살지 말고 뭐 하란 얘기예요? 보기 보죠, 이제. 일 번 What you see can fool you. 네가 보는 것이 너를 속일 수 있다. 개소리. 그쵸? 이 번 Let go of, 내버려 둬라. What you cannot change. 바꿀 수 없는 것은 내버려 둬라. 삼 번 Look on the bright side of your life. 삶의 긍정적인 면을 봐라. Pain is the enemy we should fight against. 고통은 우리가 맞서 싸워야 되는 적이다. 오 번 우리는 더 잘 볼 수 있다. 어둠의 시간. 오 번 답이죠?
예.
오케이, 좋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시계 보지 마. 자, 하나 더 할 거라고. 하나 더 할 거야.
거짓말.
자, those <laughs> 참, 진짜. 민경이, lie의 뜻이 뭐라고?
네?
Lie, 자동사.
놓여있다.
또, 뭐?
눕히다. 눕다, 눕다.
<laughs> 미치겠다. 과거.
Lay.
과거분사.
Lay.
어, 잘했어. 내가 한, 한 이백 번 물었죠? 자, 갑니다. 이게 주어고, 얘가 동사야. 이렇게. 그 다음에, 뭐야?
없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왜 없죠?
수고하셨습니다.
잠깐만요.
이야, 진짜 없다.
강제 종료.
어, 예?
강제 종료.
강제 종료.
Alt F F
아, 어쩔 수가 없다.
Alt F C. 야, 진짜 가지고.
이거, 아,
이게 주말이었으면.
아.
뭐야, 이거 안 만들어 놨나 봐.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 자, 정지 눌러주세요.
머리 아파.